안녕하세요, 페낭어부입니다. 이것을 먹는 순간에 단 3분 만에 포만감에 밥숟가락을 놓게 되고 단 5분 만에 화장실로 뛰어가게 됩니다. 10분이 지나면 세상을 다 가진 듯한 푸근한 만족감을 느끼게 될 건데요. 그 중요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변비 걸리면은 이게 괴롭죠. 나중에는 이 괴로움이 미칠 지경까지 가게 되는데요. 이 미칠 지경까지 가게 되는 이 변비를 오늘 이 영상 하나로 깨끗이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. 오늘 이 순간이 여러분들의 변비를 없애는 획기적인 하루가 될 겁니다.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이미 변비 때문에 많은 고생을 하고 있고 그만큼 변비에 대해서 잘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정신건강을 위해서 바로 본론으로 지금부터 들어가겠습니다. 이 무시무시한 우리를 미칠 지경까지 만드는 이 변비를 해결하는 건강 꿀팁에는 딱 한 가지만 있으면 되는데요. 바로 이 치아씨드만 있으면 됩니다. 치아씨드 중에서 특히 오가닉이면 더 좋겠죠? 이게 바로 변비를 한 방에 날려버릴 치아씨드인데요. 이 치아씨드는 식이섬유가 풍부한 특히 수용성 치아씨드인데요. 이 치아씨드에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오메가3가 풍부하니까 세포 재생에 기여를 하고 세포막을 아주 튼튼하게 만들어서 노화를 방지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면서 우리 뼈도 건강하게 하니까 이게 우리 몸에는 슈퍼푸드 그 자체인데요. 치아씨드는 통곡물 그 자체에 미네랄 등 각종 영양분이 풍부해서 우리 몸에는 너무너무너무 좋은 씨앗인데요. 이 이야기를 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이전 치아씨드의 효능에 대한 영상은 링크 영상을 참고로 한번 봐주시고요. 이 치아씨드를 이렇게 물에 4시간 이상 불려서 끈적끈적한 점액질의 상태에서 바로 식사할 때 이걸 한 숟가락을 먹으면 되는데요.
이걸 밥숟가락으로 한 숟가락 떠서 밥과 함께 먹어도 되고요. 비빔밥 안에 비벼서 먹어도 되고, 야채 샐러드에 드레싱으로 올려서 같이 먹으면 좋은데요. 이걸 식사할 때 한 숟가락 먹는 순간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일어날 일을 미리 준비를 하고 먹어야 되는 주의사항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부터 집중해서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이걸 준비하고 그냥 먹다가는 실수할 수도 있으니까요. 이 치아씨드를 한 숟가락 밥 먹을 때 같이 먹게 되면요, 이걸 한 숟가락 뜨는 3분 후에 갑자기 배 안에서 포만감이 물밀듯이 밀려오면서 밥 숟가락을 놓게 될 건데요. 왜냐하면은 이 치아씨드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기 때문에 이걸 먹는 순간에 이 치아씨드가 우리 배 안에서 수분을 흡수를 해서 그 부피가 10배 이상 팽창하게 되는데요. 그러니까 많이 먹지도 않았는데 배가 빵빵하게 불러오기 시작하면서 치아씨드를 먹고 3분 정도 지나면은 포만감에 음식을 먹을 마음이 사라지고 숟가락을 놓게 될 건데요. 조금 지나면은 먹고 나서 5분 정도 지나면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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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장실로 달려가게 될 거니까 혹시 실수할 수 있으니까 이걸 미리 준비해야 되겠죠. 화장실에서 이를 시원하게 굵은 변을 시원하게 보고 난 다음에 치아씨드를 먹고 나서 10분 정도가 지나면은 이 세상 모든 것을 가진 듯한 만족감으로 편안한 느낌을 받을 건데요. 사람에 따라서는 노곤한 느낌도 들고 편안함에 갑자기 졸음이 약간 올 정도로 몸이 릴렉스 해지면서 편안한 느낌이 들 건데요. 이 순간이 여러분들이 이 치아씨드로 변비를 날려버리는 그런 순간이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 순간을 기뻐하며 즐겨야 되겠죠. 이 치아씨드는 먹을 때 한 가지 주의를 해야 되는데요. 모든 통곡물이 다 그렇듯이 이 치아씨드에는 효소 저지물질이 있기 때문에 생으로 먹으면은 거부감이 생길 수 있으니까 물에 이 치아씨드를 담구어서 4시간 정도 지나면은 효소 저지물질들이 중화가 되니까 4시간 정도 지난 시점에서 이 치아씨드를 먹기 시작하면 되는데요. 4시간 지나고 8시간 정도가 지나면은 이렇게 끈적끈적한 상태가 됩니다. 이 상태의 치아씨드를 밥 먹을 때마다 한 숟가락씩 먹어주는 겁니다.
여러분들, 이 치아씨드로 여러분들의 변비를 날려버리는 좋은 순간 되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간단하고 쉬우면서 거기에다가 돈도 거의 들지 않는 이걸 지금 바로 당장 안 할 이유가 없겠죠? 여러분들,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다른 많은 사람들이 이 동영상을 추천받아서 이 영상을 볼 수 있도록 좋아요를 눌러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이 동영상 끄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더 확인 부탁드립니다. 구독했다면 알람도 확인 부탁드립니다. 건강에 대한 꿀팁을 아주 상세하게 알려주는, 거기에 대해서 마음의 힐링까지도 더해주는 페낭어부였습니다.